안녕하세요. 캔자스 승대희입니다. 미국에 살면 돈이 얼마나 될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가정의 한 달 생활비를 한번 공개해 볼까 합니다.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게 살다 보니까 돈이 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더라고요. 우리가 왜 인생을 살다가 어떤 큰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어떤 인생의 방향점이 갑자기 뭐 바뀌게 되는 그런 어떤 어, 사건이 일어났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내 예산이 그것을 커버해주고 뒷받침해주면 어, 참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미국에 살고 있는 삼 인 가정의 한 달 생활비가 얼마쯤 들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미국 유학을 고려하고 계시거나 어, 아니면 어떤 직장상의 이유로 단기간 미국에 와서 또 삶을 어, 살아야 되는 그런 또 이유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이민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미국에서 생활비가 얼마쯤 들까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미국 삼 인 가정의 한 달 생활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 월 생활비는 보니까 이천구백십이 달러를 씁니다. 원화로 환산하면 한 삼백팔십만 원쯤이 되는데요. 어, 품목별로 한번 살펴볼게요. 식비와 생필품비로 어, 천 달러를 쓰고요. 그리고 교육비는 개, 어, 저희 가정이 좀 특수한 경우라서 저희가 대학생 아들이 둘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좀, 어, 좀 특수한 상황이라서 저희는 여기서 그것을 뺐습니다. 그리고 주거비도 저희는 어, 이제 집 세금으로 한 달에 사백오십 달러를 쓰는데요. 저희는 집을 샀습니다. 그래서 어, 일시불로 집을 샀기 때문에 집에 관련된 대출비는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과금은 한 달에 삼백 달러를 어, 내고요. 집과 차와 의료보험비로 칠백이십일 달러, 그리고 통신비로 어, 핸드폰과 인터넷 요금을 말하는데요. 이백사 달러를 씁니다. 그리고 차 기름값과 차량 등록비를 합해서 어, 차 기름값으로 백오십 달러, 그리고 차량 등록비로는 어, 연 삼백팔십 달러를 씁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생활로는 저희가 한 달에 오십오 달러를 지출을 하니 어, 총 합계가 이천구백십이 달러, 즉 삼백팔십만 원을 씁니다. 저희 가정에 한 달 식재료비하고 생필품비는 한 천 달러, 한 백삼십만 원쯤 듭니다. 저희는 주로 식재료를 어, 집에서 많이 이제 마트 같은 데 가서 이제 음식 재료들을 사와서 집에서 다 만들어 먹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한국 음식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트 가면은 어 여기 물가가, 미국의 물가가 한국에 비해서 한 일 점 오 배쯤 높다고 생각하시면 무방할 듯 합니다. 미국이 특별히 더 싼 것은 어 고기류가 참 쌉니다. 그래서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희들이 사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유제품들, 우유 뭐 이런 것들도 참 싸고요. 또 특별히 싼 거는 또 빵이 굉장히 쌉니다. 저는 참 빵순이인데 빵 없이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빵이 뭐 케이크, 여기에서는 뭐 그 케이크 하나가, 동그란 케이크 하나가 뭐 한 십 달러, 십일 달러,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요렇게 들고, 그래서 빵이 굉장히 싼데 미국 빵이 대체적으로 참 많이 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저기 보시면은 이제 그 빵 만드는 브레드 메이커 같은 거를 사가지고 집에서 또 많이 만들어 먹고요. 그리고는 이제 채소 같은 것도 이제 마트에 가면은 많이 있는데요. 또 저희는 한국인이다 보니까 한국 어, 사람들이 먹는 상추가 또 뭐 미국 상추랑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상추나 깻잎이라든가 뭐 부추, 어, 그리고 뭐 쑥갓 이런 거는 제가 텃밭을 만들어서 다 여기서 길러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채소는 저는 거의 안 사 먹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또 한 번씩은 또 집에서 매일 이렇게 밥을 먹다 보면 좀 밥 음식, 집 음식이 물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외식을 한 번씩 하죠. 뭐, 어, 그냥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패스트푸드 같은 경우에 뭐 맥도날드 햄버거라든가 피자라든가 뭐 슬림치킨에 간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레스토랑에 가서 뭐 중국 레스토랑 같은 데도 한 번씩 가고요. 이렇게 뭐 몽고 음식 같은 것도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사 먹고 그렇게 합니다. 어, 그런데도 생각하니까 저희 그 식비가 한, 식비하고 생필품비가 한 백삼십만 원 든다고 생각하니까 엔겔 지수, 지수가 굉장히 높네요. <laughs> 아, 그런데 그래도 저는 생각하는 게 일단 잘 먹고 잘 살자는 주의거든요. 어, 돈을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도 식비에 어, 가족 모두가 건강하게 아주 영양가 높은 음식을 어, 만들어서 먹고, 그 대신 이제 나가서 돈을 많이 벌면 되죠. 그렇게 말해도 엔겔 지수가 좀 높은 거는 좀 민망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교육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한국에서는 생활비의 어떤 그런 큰 바운더리 안에 교육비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저희도 한국에 살았을 때 애들 사교육비로 돈이 상당히 나갔거든요. 그런데 미국에 와보니까 아무도 사교육을 안 해요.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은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어, 그런데 이제 미국의 어떤 저희가 여기 처음에 유학 왔을 때 부모가 유학을 하다 보니까 자녀들은 중고등학교에 무료로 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주재원 자녀라든가 어, 그럴 경우에 전부 다 무료로 다닐 수가 있다는 점 꿀팁으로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중고등학교는 무료로 다니는데 대학은 이제 또 학비가 많이 들죠. 한국에 비해서 미국 대학 학비가 비싸니까요. 그래서 영주권을 가진 사람은 유학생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대학을 다닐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대학이 사립학교냐, 사립학교는 또 더 비싸죠. 그리고 공립학교냐에 따라서도 학비는 천차만별 차이가 납니다. 저희 같은 가-, 저희 경우에는 아들이 두 명 다 대학생이라서 어, 학비가 또 이 그 생활비에 포함을 시키기에는 좀, 좀 저희가 경우가 굉장히 독특한 케이스라서 저는 일단 오늘은 이 여기에서 뺐습니다. 저희는 주거비로 일 년에 오천사백 달러를 씁니다. 그 돈이, 어, 집 세금인데요. 한국에서 월 생활비 중에, 어, 교육비가 많은 그 큰 부분을 차지한다면 미국은 집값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집을 한 이 년 전에 집을 샀습니다. 보-, 저희가 미국에 처음에 들어오면서 이제 렌트를 했는데요. 어, 저희가 렌트에서 쓴 돈이 한 집 사기 전까지 한, 한 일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정말 참다 참다 막 통장에 돈 나가는 뭐 그 렌트비 나갈 때만 되면 막 돈이 쑥쑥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돈을 샀어요. 그런데 이제 한 미국에서 보통 집을 살 때는 다운 페이라 그래서 집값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일시불로 내고 나머지 금액을 한 십 년에서 한 이십 년, 뭐 길게는 삼십 년 이렇게 나눠서 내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때 당시에 이제 유학생이었기 때문에 은행에 가니까 대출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그동안 모아놓던 돈을 한국에서 다 끌어와서 이제 일시불로 그냥 집을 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값은 매달 안 나가고 그 대신 이제 집 세금이 일 년에 오천사백 달러인데, 어, 원화로 계산하면 한 칠백만 원이 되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어, 이곳에 저희들 그 렌트를 만약에 한다면 그 시세가 방 세 개 딸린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천이백 달러에서 한 천오백 달러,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한 천육백 달러에서 뭐 좀 굉장히 좋은 집은 한 이천오백 달러쯤까지라고 보시면 무방할 듯 합니다. 공과금은 저희는 한 달에 한 삼백 달러쯤을 냅니다. 어, 지금 제 뒤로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어, 미국의 단독주택은 야드가 넓기 때문에, 어, 잔디에 물을 주기적으로 줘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저희들 그 물값이 좀 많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거 에어컨 실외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을 많이 틀다 보니까 또 전기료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여름에는 물값, 그리고 이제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좀 추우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가스비가 많이 나오죠. 어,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름이 에어컨 때문에 전기요금이 많이 나온다면 겨울에는 어, 이 가스를 쓰는 어, 벽난로 때문에 가스요금이 많이 나옵니다. 미국 집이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우풍이 셉니다. 그래서 이 벽난로를 틀어놓으면 굉장히 훈훈한 대신에 가스요금이 많이 나옵니다. 어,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의료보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집은 의료보험으로 한 달에 삼백칠십 달러를 냅니다. 자, 어, 한 원화로 환산하면 한 사십팔만 원인데요. 엄청 비싸죠. 미국이 의료보험비가, 의료보험비도 굉장히 비싸고, 그리고 또 병원비도 굉장히 비쌉니다. 보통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제 오시는 분들은 어 이제 한국에서 장기 체류자 보험을 많이 들고 오시거든요. 저희도 이제 미국에 처음에 올 때, 어 그걸 들고 왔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저희 남편이 갑자기 맹장 수술을 하게 됐는데, 어 그 수술비가 사, 사만 달러, 한 오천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지금은 이제 저희가 미국 보험으로 이제 들어와서 갈아타고 있는데, 이 의료비는 진짜 미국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아, 되게 상상을 할 수 없는 굉장히 비싼 그런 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집 보험이 매달 백삼십일 달러가 나가고요. 저희들은 차 보험으로 매달 어, 이백이십 달러를 냅니다. 저희가 이제 두 대를 사용하는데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십구만 원이죠. 매달 이십구만 원을 차 보험으로 낸다고 하니 어, 저는 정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차 기름값으로는 어, 저희가 한, 어, 백오십 달러쯤을 쓰고요. 미국이 아무래도 기름값이 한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싼 편이죠. 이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만땅으로 채우면 한, 지금은 기름값이 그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많이 올랐지만 좀 이거 오르기 전에는 한 만땅 채우면 한 오십 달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차에 보면은 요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초록, 초록색으로 된 거예요. 여기 이게 차를, 미국은 매년 차를 이렇게 등록을 해요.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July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내년 July 칠월이 되기 전까지 이것을 다시 갱신을 해야 돼요. 그래서 미국 차는 일 년에 한 번씩 차를 갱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등록비로 삼백팔십 달러를 일 년에 씁니다.
어, 저희들이 통신비로 한 달에 한 이백사 달러, 한 이십칠만 원쯤을 쓰거든요. 어, 저희가 이제 핸드폰 비용으로는 한 백사십 달러를 쓰는데, 미국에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 돈을 아끼려고 한국에서 이제 핸드폰을 쓰던 핸드폰을 다 가지고 와서 유심칩을 사서, 어, 크리켓이라는 아주 조그만 그 통신회사인데 그거를 썼거든요. 그때는 한 백 불쯤 들었어요. 그랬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아이들이 막 불평이 상당하더라고요. 아, 유튜브도 못 보겠다. 게임도 못 하겠다. 어, 아이들이 네, 바꾸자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어, 미국에서 제일 큰 통신회사 중에 하나인 T-모바일로 바꿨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핸드폰 비용으로 한 백사십 달러쯤을 쓰고요. 인터넷 비용으로는 한 달에 한 육십사 달러가 나가요. 어, 한국이 원래 인터넷 그, 그 빠르기가 세계 최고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는 와보니까 뭐 그 말은 사실이고요. 그런데 미국에서도 이제 뭐 그 인터넷을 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그냥 저희들이 한 달에 육십사 달러로 잘 쓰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문화생활비로, 어, 한 오십오 달러를 쓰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를 안 볼 수가 없죠. 거의 삶의 뭐 낙, 큰 낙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넷플릭스 요금으로 매달 이십 달러를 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건강을 위해서, 어, 여기 와서 지금 이제 테니스를 칩니다. 그래서 테니스 멤버십 비용으로 매달 삼십오 달러가 나갑니다. 식비에 비해서 문화생활비가 너무 작게 나가네요. 엔게일 지수가 <laughs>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아 참, 아 참 뭐라 그래야 되나요? 굉장히 부끄럽네요. <laughs> 네, 지금까지 저희 가정에서 나가는 한 달에 나가는 돈에 대해서 한번 여러 품목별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종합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식비와 생필품비로 한 달에 천 달러, 그리고 주거비로 사백오십 달러, 이거는 이제 집 세금을 월로 나눈 금액입니다. 공과금으로 삼백 달러, 그리고 보험료로 칠백이십일 달러, 통신비로 이백사 달러를 씁니다. 그리고 차 기름값으로 백오십 달러를 쓰고요. 차량 등록비로는 연 삼백팔십 달러를 씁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생활로 이제 테니스와 그리고 넷플릭스를 합해서 월 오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어, 한 달에 이천구백십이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삼백팔십만 원을 씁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에 사는 삼 인 가족의 한 달 생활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저희 집은 한 삼천 달러가 조금 못 미치는 한 이천구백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한 삼백팔십만 원쯤을 한 달에 쓰고 있네요.
아, 참 많이 씁니다. 그죠? <laughs> 음, 그런데 이 금액은 미국 전역으로 한번 대비시켜 보면 가장 기본적인 생활비라고 보셔도 무방할 듯 합니다. 여기, 이곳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주거비와 교육비인데 저희 집의 경우는 집을 샀기 때문에 별도로 어, 렌트비나 월 대출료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살 때, 어, 렌트비나 그리고 이제 집값에 대한 월 대출료가 사실은 상당히 비싸죠. 어, 서부나 동부는 저희 중부에 비해서 한 두 배쯤 더 비싸다고 보시면 어, 그것도 무방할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비 같은 경우는 어, 중고등학교는 이제 미국이 공립학교에 다닐 경우에 무료이고요. 대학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마다 다 편차가 있을 듯한데 사립학교나 또 주립대학교냐에 따라서 또 그 금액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미국에서 삼 인 가족이 사는 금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이 영상이 어, 미국에 오, 어, 오는 것을 계획하시거나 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미국에서 사는데 돈이 얼마쯤 들까를 궁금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